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끝을 알게 하시고 우리의 마지막을 알게 해주셔서 소망 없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아가지 말게 하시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새벽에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오늘 새 사람의 휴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이제 묵시, 성경에서 묵시, 계시, 이거는 전체 이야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야기 전체를. 종말론이라는 거는 맨 끝이 어떻게 되는가를 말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가 알 수 없는 미래에 대해서 모든 것을 다 말해놨습니다. 죽음 이후에, 그 다음에 그 영원한 천국과 지옥, 뭐 천년왕국 다 기록을 하나님께서 안 가르쳐 주신 것이 없습니다. 다 가르쳐 주셨어요. 그 중에서 영원한 세계가 열리기 전에, 새 거룩한 성세 예루살렘이 열리기 전에 천년왕국이 있고, 그 천년왕국 전에 심판이 있죠. 백보좌 심판이 있고, 그 전에 뭐가 있냐? 휴거라는 게 있습니다. 휴거. 이게 이단들이 하도 휴거란 말을 써가지고 휴거란 말이 약간 이상하게 들리는데, 휴거 그러면 좀 이상하게 들리잖아요. 근데 그냥 휴거라는 말은 그냥 헬라어 하르파조란 말을 한국말로 한자로 번역한 거예요. 그래서 이끌다, 이렇게 들어서 끌어올리는 거를 휴자라고, 이끌 휴자, 들걷자. 그래서 공중에서 끌어올리는 걸 휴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뭐 마지막 때에 뭐 무슨 몇 날 며칠 몇 시에 뭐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공중에서 끌어올려진다는 말이 헬라어로 하르파조, 휴거라는 한자죠. 그래서 이 과정이 어디에 잘 나와 있냐면은 데살로니가 전서, 고린도 전서 15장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그냥 북한 교회랑 뭐 인도의 교회, 뭐 이슬람에 있는 교회랑 뭐 비슷해요. 우리나라 조선 초기의 교회랑 비슷해요. 그냥 예수 믿으면 바로 죽임당하는 그런 아주 어려운 핍박과 고난과 환난이 있는 죽음이 그냥, 우리가 오늘 새벽기도 10명 드렸잖아요. 내일은 8명밖에 없어요. 2명은 벌써 순교당했어. 그게 바로 이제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뭐 잘 살자, 잘 먹자, 뭐 잘 입자 이런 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들에게 소망은 뭐냐면 죽음 이후가 어떻게 되냐. 왜냐면 계속 성도들이 순교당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죽음 이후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그거를 사도 바울이 잘 설명하고 너희가 죽으면 바로 이렇게 된다 하는 게 데살로니가 전서의 4장에, 특별히 4장 휴거 장면에 잘 나와 있고, 그 자세한 변화는 고린도전서 15장에 부활장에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첫 번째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휴거의 첫 번째입니다. 이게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자, 오늘이 그날이야. 오늘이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신약 성경에서 계속 나오는 그날에는, 그때에는, 그날이 이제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이 그날이야 라고 선포를 하셔요. 하나님이. 그 예수님도 몰라요. 이 날짜를. 하나님만 아셔요. 이 날짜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이 그날이야 라고 선포를 하시죠. 그럼 예수님이 호령을 합니다. 큰 소리로. 부대 차렷 열중쉬어, 이걸 호령이라 그래요. 큰 소리로. 예수님이 자, 준비하여 부활의 날을 맞이하라 하고 예수님께서 큰 명령을 내리는 거죠. 호령을. 그러면 천사장이 천사들에게 준비에 자, 준비하라. 그리고 대제사장, 아니 대천사 4명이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이제 천사들이 나팔을 불어요. 빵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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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하고 나팔을 불면 이제 그날이 시작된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무슨 일이 일어나면 이미 죽어가지고 낙원에서 대기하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부활의 몸을 입게 돼요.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부활의 몸을, 영원한 몸을 입게 됩니다. 두 번째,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제 죽어가지고 이미 낙원에서, 거기는 천국이 아니에요. 거긴 낙원입니다. 낙원. 2층천이에요. 죽어가지고 지금 다 낙원에서 대기하고 있어요. 그들은 뭐가 없습니까? 부활의 몸이 없어요, 아직. 그래서 막 기도합니다. 언제까지? 주님 가세요, 제발. 좀 보십시오, 지금 이 상황을. 내려가세요. 주님이 구원의 숫자가 다 차기까지 잠깐 평안히 쉬면서 기다리라 하고 했는데 그 구원의 숫자가 다 찬 거죠. 그래가지고 낙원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부활의 몸을 입었어요.
그 살아있는 상태로 지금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건 어떻게 되냐면 그들이 2층천으로 내려오고 살아있는 사람들은 끌어올려가지고 그 공중에서 서로 만나는 첫날이 됩니다. 그래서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 살아서 살아있는 상태로 끌어올려지면서 몸의 부활이 일어나요. 그래서 그 오늘 찬송가 부른 가사 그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거기 다 써 있습니다. 거기 공중에서 주를 배우리, 우리 몸이 변화돼서 그래서 끌어올려지는 상태로 부활의 몸으로 바뀌어요. 살아있는 상태로 죽었다가 바뀌는 게 아니고 살아있는 상태로 그대로 부활의 몸을 입고 끌어올려져서 영원한 몸을 입고 영원하신 부활하신 예수님, 죽었다가 다시 부활의 몸을 입은 이미 죽은 자들, 그리고 밑에서 끌어올려진 자들이 처음으로 다 만나는 날이 되는 겁니다. 이게 주의 날이에요. 성경에서 말하는 주의 날. 이 날에 그러니까 인류 창조 처음으로, 여러분 아담 못 봤잖아요. 여러분 다윗 못 봤잖아요. 여러분 사무엘, 엘리야 한 번도 보신 적 없잖아요. 바울. 근데 이날 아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다윗, 우리 돌아가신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우리 예수 믿었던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부 다 같이 만나서 같이 있는 첫날이 되는 겁니다. 이 날을 휴거라고 하죠. 휴거. 그래서 직접 내 눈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내가 예수님의 손을 만질 수 있게 되고 아브라함한테 가서 뭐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뭐 물어보시고 다윗한테 가서 물맷돌 던지는 거 배워보시려면 배워보시고 그날이 첫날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그때 우리의 몸이 어떤 몸이 되는가? 고린도전서 15장 51절 52절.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요게 이제 부활의 몸을 입는 장검. 여러분이 지금 죽으면 어떻게 되냐면 낙원에 가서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낙원에서. 그러다가 예수님이 오늘이야 라고 하는 그날에 여러분이 부활의 몸을 먼저 입고 그토록 사랑하던 여러분의 자녀들이 끌어올려져 가지고 공중에서 함께 만나게 되는 거죠. 우리가 살아있는 상태로 그날이 오면은 우리가 끌어올려져 가지고 부활의 몸을 입고 영원한 성도들과 예수님과 만나게 되는 거죠. 고린도전서 15장 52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이 몸이 어떤 몸이냐? 뭐 세포가 어떠냐 그런 건 모르고 <clears throat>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할 것을 입고 욕된 것이 영광스러운 것을 입고 썩어 없어질 것이 영원한 몸으로 썩지 아니할 것으로 육의 것이 신령한 것이 된다. 그 몸, 그 영원한 몸을 우리가 입게 될 때 우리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영과 혼과 육의 완전한 재창조를 입게 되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23절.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 혼, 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이 없게 보존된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살아있는 상태로 십자가의 복음을 듣고 예수의 죽음을 나의 죽음으로 믿으면 나는 죽고 내 안에 뱀, 내 안에 마귀, 내 안에 죄성, 내 안에 욕심이 씻겨져 나갑니다. 깨끗하고 정결하게 속죄가 되죠. 속죄. 자, 거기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은 그리스도가 나의 통치자고 주인이 돼요. 그래서 나의 영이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 제가 어저께도 얘기했죠. 자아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자아가 파쇄되는 거 아니에요. 자아가 뭐 어디로 가는 게 아니에요. 자아 그대로 있어요. 자아가 사탄이랑 붙어 있다가 하나가 돼요. 사탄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십자가에서 죽고 그리스도가 나와 하나가 됩니다. 그러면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영이. 그러니까 핸드폰이랑 비슷한데 이제 마귀한테 맨날 문자 메시지가 오는 핸드폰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의 영은 수신만 돼요. 발신은 안 되고 받기만 하는 핸드폰이에요. 그래서 누군가가 나한테 계속 메시지를 보내는 핸드폰인데 마귀가 맨날 메시지를 보내는 거예요. 싸워라, 미워하라, 돈을 사랑해라. 맨날 그런 문자 메시지가 딸랑하는 거예요. 인사이트가 맨날 그런 것밖에 안 와요. 왜냐하면 사탄이 이 발신자가 되니까. 근데 이제 십자가에서 끊어져 가지고 예수님이 나의 발신자가 되면 이제 새로운 문자 메시지가 와요. 사랑하라, 용서하라, 섬기라, 기다리라, 인내하라, 화평하라, 기뻐하라, 소망을 가지라. 이런 문자 메시지가 와가지고 나의 영과 그리스도가 하나가 되면 영이 거듭난 겁니다. 이러면 죽어도 천국에 가요. 예. 근데 문제가 뭐냐? 마음이 거듭나질 않았잖아요. 혼이 거듭나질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 믿고 아, 내가 십자가에서 죽었구나, 예수님이 나를 구원해 주셨구나 하고 믿어도 세상으로 돌아오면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3층천에서 살아가는 게 아니고 첫 번째 세상에서 살아가기 때문에 아무런 변화도 안 일어났죠. 나의 영혼만 거듭난 상태니까. 그럼 나의 영이, 거듭난 나의 영이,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나의 영이 나의 마음을 지배할 수 있도록 내 마음과의 교제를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요. 막 기도를 하는데 성령께서 네가 물러나는 게 어떻겠냐, 네가 용서하는 게 어떻겠냐 하고 말씀을 하셔요. 그럼 그거를 마음으로 수천 번을 싸우는 게 기도예요. 기도. 아, 내가 꼭 해야 됩니까, 예수님? 아, 왜 나한테만 그러세요? 쟤한테도 좀 가서 해서요. 왜 난 이렇게 고난이 많습니까? 그래서 눈물을 흘리면서 나의 내적인, 나의 영은 하지 마, 그거 하지 마. 어저께도 하루 종일 제가 뭐 하나 갖고 싸웠어요. 난 이걸 하고 싶은데 성령께서 하지 말라고 하도 하셔가지고 너무 하고 싶은데 하지 마, 하지 마. 네가 그런 거 하면은 어? 되겠냐? 하지 마. 참아. 인내해. 하기 싫어. <laughs> 너무 하기 싫은데. 어쨌든 계속 기도하고 내 마음을 주님께 순복할 수 있도록 내어드리는 거예요. 계속 기도하고 무릎 꿇고 주여 날 도와주소서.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마음이, 나의 혼이 내 영에게 순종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길이 들어가요. 아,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이 좋은 거구나 하고 혼이 거듭나기 시작해요. 그러나 여러분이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활의 몸을 입기 전까지 이 몸뚱이는 전혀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거듭나도 여러분 육신의 정욕이라는 건 안 사라져요. 왜냐하면 이건 거듭난 게 아니잖아요. 이거 못 쓸 몸이에요, 이건. 그래서 부활의 몸을 다시 받아야 육신의 정욕이라는 게 없어져요. 이건 타락한 몸이기 때문에 정욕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clears throat> 제가 강원도 홍천에서 전도사 할 때 동네 어르신들이 그렇게 바람을 펴요. 80, 90 먹으셨는데 할아버지들이 이제 지금이 바람필 시즌이에요. 지금이 완전 바람필 시즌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추수가 끝나고 돈이 한꺼번에 들어오잖아요. 농사 짓는 분들은. 그러니까 수천만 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날 홍천 시내 다방에 가서 그렇게 바람을 펴요. 할머니들이 맨날 울고. 그러니까 그러면서 뭐라 그랬냐면, 야, 지팡이 들 힘만 있어도 바람을 핀다 그랬어요. 그 홍천에서. 그 말이 웃기잖아요. 세상에 80이 넘어갔는데도 육신의 정욕이 그대로 있어요. 100세가 돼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 몸은 버릴 몸이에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몸도 어쨌든 영혼을 거듭난 영혼으로 다스리다가 마지막 날에 부활의 거룩하고 영원한 신령한 몸을 받게 되면 육신의 정욕이라는 게 올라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마지막에 예수님께 받는 거죠. 그 휴거죠. 그걸 휴거라고 해요. 하르파죠. 그 상태가 되면 완전해진 거예요. 영도 거듭났고 혼도 거듭났고 육도 거듭났고, 그럼 무죄하고 흠이 없고 거룩하게 돼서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은 형상이 돼가지고 예수님과 우리가 한날 한시에 같이 모여가지고 서로 끌어안는다. 그게 이제 계시록의 14만 4천이 노래하는 장면이에요. 그 장면이. 그리고 계시록 7장 16절 17절에 그들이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며 목마르지도 아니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에 상하지도 아니하리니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완전히 끝난 거예요. 다 완전히 거듭났어요. 영과 혼과 육이. 그러니까 예수님, 여러분 얼마나 눈물이 많이 흐릅니까? 인생이. 근데 그 길을 다 걸어온 거예요. 그래갖고 완성된 부활의 몸까지 입으니까 눈물이 앞을 가리는 거예요. 이게 뭐 하나님의 은혜이기도 하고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왔나 에벤에셀의 감사가 나오기도 하고, 근데 예수님이 눈물을 닦아주시고 안아주시면서 너는 내 아들이다. 영원히 본향집에서 나와 함께 하리라 하면서 여기가 이제 천년왕, 그 다음에 이제 예수 끝까지 예수를 거부한 사람들에 대한 심판, 천년왕국, 영원한 무궁천국, 무궁지옥이 이제 백보좌 심판 이후에 열리는 것도 다 있지만 어쨌든 여기가 구원의 일단락이 되는 거예요. 이 말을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게 미래 얘기가 아니에요. 당장 오늘 벌어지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것들을 사도 바울이 가르쳐주고 이것들로 소망을 가지고 서로 위로하라 말씀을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중간에 어떠한 일을 당할 수도 있는데 결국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고 믿음이죠. 고난도 많고 환난도 많지만 결국 우리는 공중에서 끌어올려져서 주의 얼굴을 뵙게 되고 영원히 거룩하게 주님의 품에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실패입니까? 멸망입니까? 지옥입니까? 우리에게 그런 것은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의 품에 안기어 거룩하고 흠이 없는 신령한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며 그의 품에 안겨 서로 노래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축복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사오니 주여, 우리의 마지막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본향의 성도들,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